초이, 혹시 그런 생각해 본 적 없으세요? 북한이 곧 무너질 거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어릴 때부터 들었는데 벌써 김정은 체제가 10년이 넘었어요. 도대체 왜 안 무너지는 걸까요?
저도 궁금하네요. 뉴스만 보면 경제는 어렵고 식량도 부족하다고 하는데 정권은 아주 굳건해 보이잖아요. 밑에서는 불만이 부글부글 끓고 있을 것 같은데 왜 대규모 시위나 혁명 같은 소식은 전혀 들리지 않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가 바로 그겁니다. 북한이 어떻게 70년 넘게 3대 세습 독재를 이어올 수 있었는지 그 생존의 비밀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사실 그 비결의 핵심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무서운 두 가지 전략에 있습니다. 바로 억압과 포섭입니다.
억압과 포섭이라 당근과채찍 같은 건가요?
정확합니다. 먼저 채찍, 즉 억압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북한 체제가 주민들의 저항을 원천적으로 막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중앙에서부터 가장 말단 단위까지 뻗어 있는 총체적 감시 시스템 때문입니다.
어느 정도 수준인데요?
전국의 분주소, 즉 경찰서 지소가 약 4천 개나 깔려 있어서 주민들의 일상생활을 감시합니다. 이건 물리적인 감시망이고요. 더 무서운 건 보이지 않는 통제망입니다.
보이지 않는 통제망이라면 혹시
맞습니다. 바로 비밀정보원, 다시 말해 제보자들입니다. 이웃, 직장 동료, 가족 중에도 누가 정보원일지 모르는 거죠. 내가 무심코 체제에 대한 불만을 이야기하면 그게 바로 국가보위성에 보고되는 구조입니다.
와, 이건 뭐 스파이 영화가 아니라 그냥 현실이군요. 옆집 사람이 나를 감시하고 있다니 누구를 믿고 무슨 말을 하겠어요. 혁명을 계획하는 건 고사하고 몇 명이 모여서 작당 모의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혁명을 처벌하는 게 아니라 혁명을 기획하고 조직하는 행위 자체를 불가능하게 만드는 거죠. 반체제 세력이 싹을 틔우기도 전에 미시적인 수준에서 잘라버리는 겁니다.
정말 촘촘한 거미줄 같네요. 여기에 공포통치까지 더해지면 효과는 더 확실해지겠어요.
그렇죠. 북한은 주민들에게 경각심을 주기 위해 공개처형이나 공개 폭로 모임 같은 극단적인 방식을 사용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봤다는 이유만으로 교화소에 보내는 등 외부 정보 유입을 체제에 대한 심각한 위협으로 보고 예방적 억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봤다고 교화소에 간다니 그냥 겁주는 수준이 아니네요. 그런데 이렇게 억누르기만 하면 언젠가는 터져나오는 거 아닐까요? 사람 사는 세상인데 불만이 없을 수는 없잖아요.
물론 불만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게 집단적인 저항이 아닌 일상의 저항 형태로 나타나는 게 특징입니다. 예를 들면 뒤에서 불평불만하거나 먹고 살기 위해 작은 불법을 저지르는 식이죠.
생존을 위한 몸부림 같은 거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참 묘한 기능을 합니다. 정권 입장에서는 주민들이 이런 소소한 일탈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게 놔두는 게 어떻게 보면 압력을 빼주는 배출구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주민들은 당장 굶어 죽지 않으니 체제 자체를 뒤엎으려는 생각보다는 부패한 지역 간부나 어려운 경제 상황을 탓하게 되고요.
듣고 보니 그렇네요. 큰 불만을 작은 불만 여러 개로 쪼개서 관리하는 느낌입니다. 채찍은 정말 확실하게 이해가 됐는데 그럼 당근, 즉 포섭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포섭 전략은 주로 엘리트 계층을 대상으로 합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권력을 잡았을 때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부족해서 엘리트들의 충성을 얻는 게 가장 큰 과제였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고모부인 장성택을 처형하는 등 무자비한 공포 통치를 보여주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충성하는 엘리트들에게는 확실한 보상을 약속했습니다.
그 보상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뭔가요?
출신 성분에 따른 특권의 대물림입니다. 북한은 전체 인구를 핵심, 동요, 적대 계층으로 나누는데 한 번 정해진 성분은 세습됩니다. 적대 계층으로 분류되면 당원이 되거나 대학에 가는 등 신분 상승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세상에, 현대판 카스트 제도네요. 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노력해도 부모의 출신 성분이 나쁘면 끝이라는 거잖아요. 반대로 말하면 엘리트들은 자기 자식들도 계속해서 특권을 누릴 수 있으니 정권에 충성할 수밖에 없겠군요.
정확합니다. 그들에게 현 체제는 자신들의 기득권을 영원히 보장해주는 가장 확실한 울타리인 셈이죠. 여기에 최근에는 새로운 세력도 포섭 대상에 추가됐습니다.
새로운 세력이요?
바로 돈주라고 불리는 신흥 부유층입니다. 계획 경제가 무너지면서 시장 활동을 통해 큰 돈을 번 사람들이죠. 이들은 체제의 잠재적 위협이 될 수도 있지만 북한은 이들을 정권과 결탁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어떻게 결탁을 시죠?
돈주들은 돈은 많지만 정치적 지위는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권력 있는 간부들에게 뇌물을 바치고 사업상 보호를 받죠. 간부들은 국가에서 받는 월급만으로는 부족한 부분을 돈주들에게서 채우고요. 서로의 이익을 위해 공생관계를 맺는 겁니다. 이들은 체제가 무너지면 자신들의 부와 지위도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체제 안정에 기여하는 세력이 된 셈입니다.
와, 정말 치밀하네요. 아래서는 감시와 공포로 꼼짝 못하게 만들고 위에서는 특권과 돈으로 충성을 사로잡는 구조군요. 그럼 정말 북한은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유지될까요? 균열이 생길 가능성은 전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가장 큰 변수는 바로 아래로부터의 의식 변화입니다. 사람들의 이동이 잦아졌고 그 틈을 타 외부 정보, 특히 한류 콘텐츠가 광범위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아, 역시 K 컨텐츠의 힘인가요?
그렇습니다. 탈북자들을 조사해보면 젊은 층일수록 한류를 더 많이 경험했고 외부 정보를 접할수록 체제에 대한 불만이 커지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한국 드라마를 통해 전혀 다른 세상을 본 젊은 세대들이 과연 언제까지 기존 체제에 순응할지는 미지수죠.
생각해보면 그렇겠네요. 드라마 속 세상은 자유롭게 연애하고 먹고 싶은 것 마음껏 먹고 불의에 저항하기도 하잖아요. 그런 걸 계속 보다 보면 지금 내가 사는 세상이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지점이 있습니다. 일반 주민들만 몰래 보는 게 아니라는 거죠. 북한의 최고 지도층, 심지어 김정은 위원장까지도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즐겨본다는 증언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본인들은 재미있게 보면서 일반 주민들이 보면 교화소에 보낸다고요? 이건 뭐 전형적인 내로남불 아닌가요?
물론 단순한 재미로 보는 측면도 있지만 일종의 적정 연구 목적도 크다고 합니다. 남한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지, 최신 유행은 뭔지 파악하는 거죠. 외부 세계를 이해하는 창구로 활용하는 셈입니다.
듣고 보니 일리는 있네요. 적을 알려면 적의 문화를 알아야 하니까요. 하지만 그게 참 위험한 칼날 위를 걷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리 연구 목적이라고 해도 계속해서 다른 세상의 풍요로움과 자유를 접하다 보면 그들의 생각에도 미세한 균열이 생기지 않을까요?
이게 바로 북한 정권이 가장 두려워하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의 자체 보안 기능을 강화하며 막아보려고 하지만 이미 우회하는 방법들이 다 퍼져서 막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해 볼 때 북한 체제가 변한다면 어떤 시나리오가 가장 가능성이 높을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민중봉기나 군부 쿠데타 같은 건가요?
많은 전문가들은 민중봉기나 군부 쿠데타의 가능성은 낮게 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감시와 통제가 워낙 철저하고 김정은이 당을 중심으로 군을 확실하게 장악했기 때문이죠. 가장 유력하게 꼽히는 시나리오는 바로 권력 승계입니다.
김정은 위원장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 때를 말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김 위원장의 건강 문제 등으로 갑자기 유고 상황이 발생했을 때가 가장 큰 변수입니다. 이 과정에서 권력 공백이 생기고 엘리트들 사이에 권력 투쟁이 벌어질 가능성이 가장 현실적인 위협으로 분석됩니다.
북한 체제는 외부의 공격이나 내부의 혁명보다는 최고 지도자의 유고라는 내부 충격에 가장 취약하다는 거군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북한의 생존 전략은 외부의 위협을 막기 위한 핵무기 개발과 내부의 저항을 억누르는 통제 시스템이라는 두 개의 큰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기적으로는 매우 안정적으로 보이지만 외부 정보 유입으로 인한 주민 의식 변화라는 균열이 계속 누적되고 있고 권력 승계라는 잠재적 뇌관을 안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아무리 견고해 보이는 성벽도 작은 균열에서부터 무너지는 거니까 북한의 미래는 외부에서 미사일을 쏘는 것보다 내부로 들어가는 USB 하나에 의해서 결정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였습니다. 놓치면 손해겠죠. 지금까지 김앤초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